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쌍곡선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쌍곡선도 이 차 곡선이고요. 원뿔 곡선입니다. 원뿔을 꼭지점의 대칭으로 위아래로 두고 어, 대칭축에 평이하게 자른 단면이 바로 쌍곡선이 되는데요. 이 쌍곡선의 수학적 정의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어, 쌍곡선의 수학적인 정의는 서로 다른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입니다. 자, 쌍곡선은 서로 다른 두 점이 일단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타원에서는 거리의 합이었고 어, 거리의 차로 바꾸게 되면 바로 쌍곡선이 되는 거예요. 서로 다른 두 점은 두 초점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이따 이 거리의 차, 이 공식 정의를 이용해서 쌍곡선의 공식을 유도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 차라는 것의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 차라는 것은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의미해요. 두 수 또는 두 점 사이의 거리. 여긴 두 수라고 할까요? 두 수 사이의 거리입니다. 어, 정의가 거리이기 때문에 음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를 계산할 때는 항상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야 됩니다. 큰 수 빼기 작은 수를 해야 돼요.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아래 생각 열기를 보면요. 어, 점 P에서 두 점 F와 F'까지의 거리의 차가 이가 되도록 점 P를 잡은 건데요. 어, F'으로부터의 거리가 오고요. F까지의 거리가 이입니다. 여기 점을 찍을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어, 점 P만 있는 게 아니라 점 Q도 마찬가지예요. 어, F, 어, P, 에프큐와 F'큐의 거리의 차가 이가 됩니다. 이런 점들을 모두 찍고 어, 부드러운 곡선으로 연결하게 되면, 매끄러운 곡선으로 연결하면 그림과 같이 쌍곡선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에 교과서에 어, 쌍곡선의 정의를 밑줄 그을게요. 평면 위에 서로 다른 두 점이 있습니다. 이게 초점이 되고요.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 이게 바로 쌍곡선이 되고 두 점 F, F'을 쌍곡선의 초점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꼭지점을 정의할 수 있는데요. 이 그림에서처럼 이 꼭지점은 현재 두 개가 나타납니다. 꼭지점의 정의가 대칭축과 어, 쌍곡선의 교점이라고 했지요. 여기서 어, 쌍곡선에서는 대칭축이 두 개가 존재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가로축 하나가 존재하고요. 교점이 만들어지죠. 두 개의 교점이 만들어지는데 반해서 이 세로축도 있는데요. 이 세로축은 어, 쌍곡선과의 교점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지점은 왼쪽과 오른쪽 두 개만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어, 두 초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주축, 초점을 지나는 직선, 대칭축을 우리는 주축이라 할 거고, 두 꼭지점의 중심, 두 꼭지점의 중점, 이거를 중심이라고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주축, 중심도 밑줄 그어주세요. 주축, 중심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쌍곡선의 방정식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할게요. 어, 가장 간단한 방정식이 되기 위해서 두 개의 초점을, 두 점을 c 영과 마이너스 c 영으로 두는 거예요. 그러면 중심이 어, 원점이 됩니다. 그리고 두 초점 사이의 거리 차인데요. 이 거리의 차는 어, 꼭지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A가 되도록, A가 되고 마이너스 A가 되기 때문에 이 거리는 꼭지점까지의 거리, 이게 바로 이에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두 초점 사이의 거리의 차를 이에이로 둡니다. 자, 이때 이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그림에서 어, C점의 좌표가 어, 꼭지점 A점의 좌표의 오른쪽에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C가 A보다 크고 두 수는 모두 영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쌍곡선 위의 점을, 임의의 점을 P점이라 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쌍곡선의 정의에 따라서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라고 했는데요. 자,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피에프와 피에프인데 이때 주의할 건 뭐냐면 절대값입니다. 거리의 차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아까도 말했지만 거리의 차라는 것은 두 점 사이의 거리의 거리, 두 수 사이 또는 두 점이라고 하죠. 여기서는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리는 음수가 없어요. 양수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절대값을 취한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에 대입해서 루트를 하고요. 여기서는 절대값을 지우는 대신에 오른쪽에 풀마를 쓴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제곱을 하면 복잡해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둘 중에 하나의 식을 우변으로 이항한 거예요. 자, 이항하면 플러스가 되겠네요. 그런 다음에 양변을 제곱합니다. 그러면 좌변은 제곱이 벗겨지고요. 우변도 간단하게 돼요. 그래서 좌변과 우변에서 공통항을 소거를 하게 되면 씨엑스 플러스 a의 제곱 이퀄 풀마하고 이렇게 간단한 식이 나타납니다. 자, 이 식은 사실은 앞에서 정리한 타원의 식과 거의 유사하니까 여러분 타원을 참고해서 풀이 과정을 꼭 적어주기 바랍니다. 아직도 루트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제곱을 해야 돼요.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하게 되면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y의 제곱 이퀄 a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는데, 여기에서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 공통으로 있잖아요. 이 값을 b의 제곱이라고 치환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어, 치환할 때 c가 a보다 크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c의 제곱도 당연히 a의 제곱보다 크고요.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을 b의 제곱이라 둘 건데 당연히 영보다 큽니다. 자, 그러면 위의 식은 이렇게 일반형 타원의 어, 쌍곡선의 일반형 꼴이 되겠고요. 일반형을 양변을 a의 제곱, b의 제곱으로 나누어 주면 이제 드디어 쌍곡선의 표준형이 되는 거예요. a제곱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분의 y의 제곱 이퀄 일인데 타원과의 차이점은 가운데의 부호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라는 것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쌍곡선의 방정식 일 번인데 어, 그럼 이 번도 있나? 예, 이 번도 있습니다. 왜냐면 초점의 좌표가 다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초점의 좌표가 c, 영, 마이너스 c, 영에서의 거리의 차가 이에이인 경우입니다. 거리의 차가 이에이인 경우 어, 쌍곡선의 방정식은 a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어, a의, a의 제곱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분의 y의 제곱 이퀄 일이고요. b의 제곱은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에요. 자, 이때 자, 나중에 이제 초점을 구할 때는 요 식을 변형해서 c의 제곱은 하고 a의 제곱을 이항하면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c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겠고 어, 제곱근을 구하면 양의 제곱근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초점이 주어집니다. 그러면 오, 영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C의 값은 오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고요. 거리의 차가 팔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이에이라고 그랬죠. 이에이가 팔이니까 A는 사가 됩니다. 그리고 B의 제곱은 B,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다 보니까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고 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대입하면 바로 쌍곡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문제 일 번인데 여러분들 문제 일 번을 어, 책이나 노트에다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문제 일 번에 일 번을 볼게요. 초점의 좌표가 사, 영, 그리고 마이너스 사, 영으로 주어지고 거리의 차가 육으로 주어졌잖아요. 자, 그러면 C의 값은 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에이가 육인 거예요. 따라서 A 값은 삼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B를 구할 수 있는데 B의 제곱은 어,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이었죠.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다 보니까 십육 마이너스 구가 되고 칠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끝난 거죠. 그럼 A의 제곱, 삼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칠이에요. Y의 제곱 이퀄 일. 그러면 쌍곡선의 방정, 방정식 완성입니다. 자, 이 번도 볼까요? 이 번도 초점의 좌표가 육, 영과 마이너스 육, 영이니까 C의 값은 육인 거고 거리의 차가 십이니까 이에이가 십입니다. 그래서 C는 육이라고 쓰겠고요. 그 다음에 이에이는 십이라고 쓰면 되겠고 A는 오가 됩니다. B의 제곱은 어, C의 제곱 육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오의 제곱이 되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겠고 이 값은 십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A의 제곱 이십오분의 음, X의 제곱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십일이니까 십일분의 Y의 제곱 이퀄 일이 됩니다. 어, 다음은 쌍곡선의 방정식이 주어지는 경우예요. 쌍곡선의 방정식이 주어지면 이 방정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초점, 꼭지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두 초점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꼭지점도 구할 수 있는데요. 초점은 b의 제곱 이퀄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이 식을 변형해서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 c의 제곱은 자, c의 제곱 이퀄 마이너스 a의 제곱을 이용하니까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겠고, 이제 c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c는 양의 제곱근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으로 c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구한 다음에 두 개의 초점을 구할 수가 있겠죠? 좌표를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쌍곡선의 꼭지점도 구할 수 있는데 꼭지점의 정의를 알면 어, 정확하게 구할 수 있죠. 꼭지점의 정의는 대칭축과 아, 쌍곡선의 교점이에요. 근데 대칭축은 x는 영, 아, x축이 되니까 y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식에다가 y equal 영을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어, 대입하게 되면 a의 제곱분의 x의 제곱 equal 일이 되겠고요. 양변에 어, a의 제곱을 곱하게 되면 x의 제곱은 a의 제곱이 되겠고, 그러면 x의 값은 풀마 루트 a, 아, a의 제곱이니까 그냥 a로 쓰면 되겠네요. 풀마 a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고, 장축의 길이, 주축의 길이죠. 주축의 길이는 어, a, a prime이 돼가지고 이에이가 됩니다. 주축의 길이 이에이. 이렇게 어, 문제를 풀 수 있고요. 예제 일 번을 볼게요. 어, 여기 쌍곡선의 방정식이 주어집니다. a의 제곱은 구고 b의 제곱은 사예요. 자, 그럴 때 이 식을 이용해서 초점, 꼭지점의 좌표, 주축의 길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a의 제곱은 구고 b의 제곱은 사잖아요. 그러면 c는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루트 십삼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초점의 좌표 구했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위의 식에다가 y equal 영을 대입하라고 그랬죠. 위의 식에 y equal 영을 대입하면 어, 구분의 x의 제곱이 일이 되겠고, 양변에 구를 곱하면 x의 제곱은 구, 따라서 x 값은 풀마 삼이 됩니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 구할 수 있죠. 주축의 길이는 이에이니까 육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쌍곡선의 그래프를 그릴 때도 어, 여기서 정확하게 그리는 건 안 돼요. 곡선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왼쪽 오른쪽에 쌍곡선 모양으로 이렇게 곡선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과 꼭지점과 초점만 좌표를 써주면 쌍곡선 완성입니다. 그런 다음에 자, 초점 루트 십사 마이너스 루트 십삼, 그 다음에 꼭지점 삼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 문제 이 번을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일 번을 볼게요. 여기서 c 값을 구할 수 있는데 c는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육 더하기 삼이 됩니다. 결국에 루트 구가 되겠고, 아, c의 값은 삼이네요. 그러면 초점의 좌표는 초점은 삼 콤마 영 그리고 마이너스 삼 콤마 영입니다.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는 계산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런데 사실은 간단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 y항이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y항이 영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양변에 육을 곱하고 어, 제곱근을 취하면 바로 x의 값을 구할 수 있는데 그 x의 값은 현재는 풀마 루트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습니다. 꼭지점은 루트 육, 어, 루트 육, 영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육, 영이 됩니다. 네, 주축의 길이는 이에이라고 그랬죠. 자, 주축의 길이는 이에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루트 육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계산 좌표를 구하는 건 어렵지 않고요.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 상태에서 자를 대고 좌표를 먼저 그려요. 자, 좌표를 그려보자. X축, Y축. 자, 이렇게 그리고요. 어, 나중에는 준선을 이용해서 좀 더 정확하게 그릴 건데 지금은 준선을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어, 양쪽에 왼쪽과 오른쪽에 곡선, 쌍곡선 모양으로 두 개를 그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어, Y축에 대칭되도록 그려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초점, 자, 삼, 삼, 마이너스 삼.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 루트 육이죠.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 요 정도만 하면 아주 정확한 좌표가 됩니다. 여기서 X축, Y축 원점 빠뜨리면 안 되겠죠? 자, 이번엔 이 번을 볼게요. 일반형으로 주어진 것은 양변을 백사십사로 일단 나누어서 표준형으로 바꿔야 됩니다. 나누어서 약분하게 되면 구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분의 y의 제곱 이퀄 일이 되겠고요. A의 제곱이 구고 b의 제곱이 십육입니다. 자, 이때 c의 값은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다 보니까 구 더하기 십육이 되겠고 루트 이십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오가 됩니다. 자, c 값 구했으니까 자, 초점의 좌표 구할 수 있어요. 초점의 좌표는 오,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영입니다. 자, 두 번째 꼭지점도 쉽다고 그랬죠? 꼭지점의 좌표인데 y에다 영을 대입하니까, 자, y에다 영을 대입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영이 되잖아요. 그죠? 영이 되고 양변에 구를 곱하면 x의 값은 풀마 삼입니다. 자, 그래서 삼, 영과 마이너스 삼, 영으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세 번째가 주축의 길이입니다. 주축의 길이는 이에이예요. 그래서 이에이, 이 곱하기 삼, 육이 됩니다. 자, 이렇게 좌표를 다 그려놓고 이번에는 그래프를 그릴 때는 항상 어, 좌표는 자를 대고 정확하게 그려주기 바랍니다. X축, Y축 원점이고요. 자, 그런 다음에 곡선은 정확하게 그릴 필요가 없다 그랬죠. 좌우 대칭이 되도록 이렇게 쌍곡선 모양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초점의 위치 오, 영, 자, 오라고 쓰고요. 마이너스 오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어, 초점의 좌표가 y축에 있는 경우를 볼게요. 두 개의 초점이 영, 씨와 영, 마이너스 씨고요. 거리의 차가 이번에는 어, 주축이 y축입니다. 그래서 어, y축과의 교점 b, 마이너스 b, 이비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쌍곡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쌍곡선의 정의는 식은 똑같아요. a의 제곱분 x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분 y의 제곱 이퀄 마이너스, 아, 식이 우변이 바뀝니다. 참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식을 유도하는 과정은 똑같아요. 이 식을 유도하는 과정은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어, 이용해서 거리의 차가 일정하도록 식을 구하면 우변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여기서 a의 제곱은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고요. 자, c의 제곱은 똑같아요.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겠고, 단지 좌표가 x 좌표가 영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y축에 있으니까 초점의 좌표는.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어, 이번에는 대칭축이 y축이니까요. x equal 영을 대입하는 겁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x equal 영을 대입하니까 x equal 영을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b의 제곱분의 y의 제곱 이퀄 마이너스 일이죠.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플러스를 만들어 주고요. b의 제곱을 곱하면 y의 제곱은 b의 제곱이 되겠고, 따라서 y는 풀마 b가 됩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영, b와 영, 마이너스 b가 되겠고, 이때 주축의 길이 이비가 되겠죠. 주축의 길이는 두 꼭지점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두 주점, 어, 꼭지점 사이의 거리이기 때문에 주축의 길이는 이비가 됩니다. 자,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쌍곡선의 방정식 두 번째인데요. 어, 초점의 위치가 y축에 있는 어, 쌍곡선이고요. 그러면 거리의 차가 이비가 돼야 됩니다. 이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주축의 길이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그럼 쌍곡선의 방정식은 a의 제곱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분의 y의 제곱 이퀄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알면 위아래로 그려지는 쌍곡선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초점이 주어져요. 오, C가 삼이네요. 그죠? 그리고 거리의 차가 사니까 이비가 사입니다. C는 삼이고요. 어, 이비가 사니까 B가 이라는 걸 구할 수 있고요. A의 제곱은 큰 수 빼기 작은 수예요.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항상 A의 제곱이든 B의 제곱이든 큰 수 빼기 작은 수. C가 크니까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겠고 오가 됩니다. 그래서 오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Y의 제곱 이퀄 마이너스 일이라는 쌍곡선의 방정식을 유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문제 삼 번 교과서나 노트에다 어, 계산을 해보세요. 자, 먼저 일 번을 볼게요. 일 번은 C의 값이 오죠. 자, 그리고 거리의 차가 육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비가, 자, 거리의 차가 육이라고 그랬죠. 이 비가 육인 거예요. 그래서 이 비가 육입니다 라고 쓰면 따라서 이로 나눠주면 b는 삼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a의 제곱은 큰 수 빼기 작은 수라고 그랬죠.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마이너스 구가 돼서 얘는 십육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선, 어, 식을 이제, 어, 쓰면 되겠죠. 따라서 a의 제곱 십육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삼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죠. y의 제곱 하고요. 초점이, 어, y축에 있잖아요. 그러면 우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번을 볼게요. 이번에는 초점이 영 콤마 칠이니까 C가 칠이고요. 거리의 차가 십, 이 비가 십입니다. 자, 그래서 C는 칠이고요. 그 다음 이 비가 십이니까 따라서 B는 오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A의 제곱은 C의 제곱, 칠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오의 제곱이 됩니다. 사십구에서 빼기 이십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십사가 되겠네요. 자, 그럼 다 준비가 됐습니다. A의 제곱 이십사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가 되겠죠. Y의 제곱 이퀄 마이너스 일. 자, 문제 삼 번 볼게요. 쌍곡선의 초점, 꼭지점의 좌표, 주축의 길이, 그리고 그래프까지 그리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차례대로 해볼게요. 자, 일 번. 먼저 C를 구해야 되겠죠. C는 루트 A의 제곱 칠 더하기 B의 제곱 구가 됩니다. 루트 십육이 되겠고 십육은 사의 제곱이니까 어, C의 값은 사입니다. 따라서 초점의 좌표 구할 수 있죠. 초점의 좌표는 영 콤마 사와 영 콤마 마이너스 사로 쓸 수 있고요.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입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어, 주어진 식에서 y값에다가 어, y축과의 교점이니까 x의 값에다 영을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x의 값에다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분의 y제곱 이퀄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구하는 식은 어, 양변에 플러스 일을 곱하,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구분의 y제곱이 되겠고 y는 풀마 삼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계산을 한 결과 꼭지점의 좌표는 영 콤마 삼과 영 콤마 마이너스 삼 이렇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축의 길이는 이 비예요.
자, 주축의 길이는 이 비. 자, 그래서 이 곱하기 b, 어, 이 곱하기 삼이 되니까 육이 되겠죠. 자, 이렇게 좌표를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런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랬죠. 자, 그래프를 그릴 때는 항상 자를 대고 좌표축을 그려주세요. 자, 여기에 X축이 있고요. Y축이 있습니다. 자, X축, Y축. 자, 그리고 위아래이겠죠. 위아래로 어, 쌍곡선 모양을 그리면 됩니다. 자, 위에 하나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 하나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꼭지점과 초점의 좌표를 쓰면 된다 그랬죠? 여기 사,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번을 보면 이 번은 현재 일반형으로 주어졌잖아요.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삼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y의 제곱 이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의 제곱은 어, 삼이고요. b의 제곱은 일이 됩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자, c의 값도 구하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자, c의 값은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삼 더하기 일이 되겠고 루트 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초점의 좌표는 초점은 영 콤마 이와 영 콤마 마이너스 이. 자, 그리고 어, 꼭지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다고 그랬죠. 꼭지점은 지금 현재 대칭축이 y축이니까 x에다 영을 대입하는 거예요. 자, 영을 대입해 볼까요? 그런 다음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그리고 삼을 나눠볼까요? y의 제곱은 일이네요. 자, 그러면 영 콤마 일과 영 콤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꼭지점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주축의 길이도 한번 구해볼게요. 주축의 길이는 이 비인데 현재 b가 일이죠. 따라 주축의 길이는 이 비, 이예요, 이. 자, 이렇게 다 구한 다음에 그래프를 그릴 때는 자, 좌표를 정확하게 그리고요. 좌표는 정확하게 그리세요. 이렇게 X축, Y축, X축, Y축, 원점. 자, 그런 다음에 곡선은 천천히 그냥 대칭되게, 이번에 X축에 대칭되면 됩니다. X축에 대칭되도록 위아래다가 곡선을 그리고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꼭지점, 아, 초점은 이고요. 꼭지점은 일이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